어, 초장에 운이 들어오다가 말았다라는, 이제 말았다라는 표현이 조금 내 쓸게요. 운이 들어오다가 좀 주춤하고 있는 때예요. 움직임에 있어서 매사 조심하셔야 되고요. 항상 차조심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소식 하나 드리자면 사업적인 부분에서 확장을 하셔도 괜찮고요. 올해는 귀인이 따르는 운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올해 운은 괜찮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무진선황할매당입니다.
오늘은 무슨 띠죠?
올해 닭띠는 어 이제 범띠하고 닭띠는 이제 원진이 있습니다.
음,
매사에 조심해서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올해는 무리한 거는 뭐가 됐든 간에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나이대로 한 세 가지 정도 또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서른 살이죠. 이제 서른 살, 이제 작년에 이십 대에서 이제는 이제 숫자가 앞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맞아요.
삼자로 이제는 한층 더 이제 성인으로서 이제 다가가는 나이대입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이제 직장 같은 경우에 완전하게 다른 직종으로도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그것도 찬성입니다. 변화를 주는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변화의 운은 나쁜 변화의 운이 아닙니다.
음,
그래서 변화를 줘도 어, 그거는 적극 찬성합니다. 어, 마흔두 살입니다. 아, 어쨌든 작년까지 잘 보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네.
삼재라서요. 어, 초장에 운이 들어오다가 말았다라는, 이제 말았다라는 표현이 조금 내 쓸게요. 운이 들어오다가 좀 주춤하고 있는 때예요.
음,
움직임에 있어서 매사 조심하셔야 되고요. 항상 차조심은 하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또 좋은 소식 하나 드리자면 여름에서 어, 여름 이후에 여름부터 여름 이후까지 또 문서 잡을 일이 들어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오십네 살 기유생이거든요.
네.
사업적인 부분에서 확장을 하셔도 괜찮고요.
음,
올해는 귀인이 따르는 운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올해 운은 괜찮습니다.
음,
반드시 이제, 이제 이렇게 무속인 선생님들 찾아서 이게 어떠한 운인지 모르겠는데 자꾸 내 <clears throat> 생각이라던가 마음의 변화가 자꾸만 이렇게 일어난다는데 단지 느낌은 나쁘진 않다.
음, 음, 음,
<clears throat> 또 단지 느낌은 나쁘다.
음,
어, 그럴 경우에는 어, 좀 서둘러서 찾아오셔서 신년이니까 서둘러서 찾아오셔서 어, 이렇게 조언 듣고 그렇게 어, 행하시면은 어, 뭐 도움되시는 분들은 더더욱 이득을 취하실 거고 또 손해볼 분들은 미리미리 막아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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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